근육이 연금보다 강하다. 김헌경 지음. 걸음걸이는 곧 나이. 걸음걸이에서 나이가 드러난다. 젊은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옷차림이나 화장에 신경 쓰기보다는 하체 근력 강화 운동을 하고 씩씩하게 걷는 편이 좋지 않을까. 걸음걸이를 개선하는 것은 간단하지만 올바른 걸음걸이를 지속하는 것은 어렵다. 근육량이 적고 근력이 저하된 사람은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걸음걸이를 취하기 때문에 금세 원래 걸음걸이로 되돌아가게 된다. 이 상태를 방치하면 허리가 둥글게 말리고 보폭은 좁게 종종걸음이 되며 팔자걸음으로 걷는 노인 특유의 걸음걸이로 변해버린다. 바르게 걷는데 가장 중요한 근육은 대퇴사두근이다. 허벅지 앞쪽에 크게 자리하고 있는 대퇴사두근은 일어서고 걷고 뛰는 거의 모든 움직임에 주도적인 역할을 한다. 대퇴사두근이 튼튼해야 무릎을 들어 올려 힘차게 걷고 계단을 오를 수 있고 넘어지려고 할 때 지탱을 할 수 있다. 대퇴사두근을 중심으로 해서 보행 기능과 관련 있는 근육들을 단련한다면 언제까지나 두 발로 힘차게 걸을 수 있다. 걷는 것만으로 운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제대로 걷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 보행 속도를 높이고 보폭을 크게, 양발 사이 간격은 좁게 한다. 발끝 각도 및 보행 시 발을 디딜 때의 각도는 직선이 되도록 걸어야 한다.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된다. 발 뒤꿈치부터 착지하여 뒤에서 앞으로 무게중심을 이동시켜 다리를 확실히 뒤로 걷어 차올리는 것도 중요하다. 하지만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있는 경우는 무리해서 걷지 않도록 해야 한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